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말씀대로 이 새벽에 도움받게 하옵소서. 네가 날 사랑하면 한없는 복 준다고 했으니 누가 뭐라 그래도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게 하시사 그 약속의 복을 다 받게 하옵소서. 안타까운 마음 아시지요? 이 새벽에 도움받는 저희들 되게 하시사 아버지께서 만족을 주신다고 하셨으니 만족으로 찬송하며 살게 하옵소서. 분명히 이 새벽에 큰 깨달음으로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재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고 성령을 믿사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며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것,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함께 따라합니다. 양. 양만 되시면 복은 다 있습니다. 자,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보십니다. 몇 년이 걸려야 되는 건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라도 바로 말씀대로만 하면 좋아요. 너는 몇 년이 돼서 준다 이런 게 아니고, 그 예수님 오른편 강도가 바로 그 자리에서 나 죄인 맡아가니까 바로 천국 가요. 그 지금 바로 줍니다. 뭐 기도를 해가지고 몇 년을 하면 이제 주는 거 아니, 지금 바로 줘요. 그럼 왜 안 됩니까? 자꾸 내가 안 되는 기도를 하고 있지요. 되는 기도를 해야 될 텐데. 자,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아셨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으심을 아시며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통촉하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자, 우리의 생각도 다 알고 행동도 다 알고 말한 것도 다 안다. 이게 너무도 좋지만은 잘못한 사람에게 너무도 무슨 말이요. 요대로 하는데 지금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이 새벽에 분명히 도와준다고 그러셨는데 도움을 못 받는 건 죄가 가로막혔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이 절이지요. 자, 그러면 새벽에 분명히 도와준다고 그러는 이 하나님이 누구같이 돕느냐? 너 어머니보다 더 좋게 돕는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이지요. 그런데 왜 나는 못 받느냐? 분명히 새벽에 도와준다 그러고 우리는 새벽에 왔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한다고 하는데, 여러분과 저에게 복이 분명히 하나님은 복 주고 싶어서 얼마나 주고 싶으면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에 너 반드시 복 받아라, 이렇게 복을 받으라고 무섭게 우리에게 말씀을 했는데도 우리 못 받고 있어요. 여러분이 회개기도를 해보면은 회개기도 한 만큼 조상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욕하고 했던가. 내 자신도 조금 내가 건강하다 싶고 내대로 살겠다 싶을 때 얼마나 하나님을 배신하고 내 맘대로 산다고 큰소리 쳤던가. 나는 그런 기억이 없는데요. 그런 기억이 없으면 내 자녀나 젊은이들이 내 앞에서 하는 걸 보면 전부 내가 했던 거 보여주는 거야. 시편 오십 편 이십일 절이요.
그, 그것을 이렇게 더듬어서 보다 보면 복 못 받을 행동은 내가 다 했고 마음가짐도 내가 다 했고, 여러분 지금 길에 가다 보면은 사람도 볼 때 복 받으세요 하면 좋아해요. 그러려면 예수 믿으세요 하면 싫어합니다. 그 행동을 누가 했느냐? 지난날 내가 했어요. 그래놓고 지금 뭐가 안 된다 안 된다 하는데 세계적으로 똑똑하면 전부 정권합니다. 똑똑하다 그러면 잘났다 그러면 정권해요. 정권하다 혼 좀 나봐야 자기 똑똑한 거는 고린도전서 삼 장 십구 절 백 퍼센트 망한다는 말. 아, 성경대로 되는구나. 혼을 되게 나야 되지요. 그래야 그 버르장머리를 고치지. 그렇지 않고는 하나님을 찾질 않아요. 그럼 이 새벽에 도와준다고 그랬는데 우리는 지금 여기 와서 순종한다고 와 있는데도 왜 안 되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거 어머니보다 더 잘 알아요. 어머니는 우리에게 필요한 걸 잘 모릅니다. 아무리 알라 그래도 알 수가 없어요. 그게 잠언 십사 장 열 절이요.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 걸 다 알면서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준비 다 했어요. 준비 다 해놨는데 왜 못 받느냐? 자, 예레미야 오 장 이십사 절 찾으세요. 이십사, 이십오 절 두 절 오늘 봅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그렇게 하시는데 우리는 왜 못 받아서 이렇게 안타까워하고 있는가? 어디가 틀렸는가? 내가 틀렸지요. 우리 조상이 틀렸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는 지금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자손에게라도 복은 내가 가로막질 말아야 되겠다. 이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사시면 나도 잘 되고 자손이 잘 돼요. 여러분 제일 쉽게 깨나 벼슬 깨나 한다고 돈푼이나 있다고 거드름 피우고 결혼한 사람 여기도 있을 거예요. 나 결혼식 하고 갈 때 차떼기로 싣고 갔다. 그 사람 제대로 못 살아요. 왜? 금방지게 돈이나 믿고 세상이나 믿고 살면서 거드름 피우던 거 결혼해가 살게 만드는 하나님 아니에요. 그런 게 부모가 잘났다 할수록 그 자녀들 결혼해가지고 살기가 아주 힘듭니다. 하나님 부인한 만큼 자손들이 아주 힘들게 살게 만들어. 왜? 부모 심어놓은 대로. 그 결혼해가지고 제대로 못 사는 분, 거드름 피우고 깨나 산다고 한 사람들 힘들어요. 근데 부모님이 가난하더라도 정직하게 좀 산다고 산 분, 하나님은 몰라도 그대로 산다고 산 분, 근근히 살게 만들어요. 그 요즘 가면 갈수록 살기 좋아졌다 그러고 많이 배웠다 그러고 벼슬깨나 했다고 그러고 돈푼이나 했다고 결혼했는데 잘 본다고 궁합 맞춰감이 가면 좋은데 한다고 했을수록 못 살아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너들 멋대로 해가 될 것 같으면은 정말로 그렇게 다 살라고 나가기 때문에. 그런 본때를 자꾸 보여야, 아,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구나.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거 깨닫게 하시려고. 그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지요. 너 바싹 낮추도록 내가 죽을 고생을 시켜줄 거다. 왜 우리가 거기 걸릴 겁니까? 그렇게 깨닫도록 가르쳐주는데 왜 그렇게 다칠 겁니까? 행복 찾아서 합시다. 자, 예레미야 오 장 이십사, 이십오 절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에게 오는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자, 제가 이십삼 절부터 봅니다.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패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떠나갔다. 교회 다니면서도요, 이 사 단계 해결 안 하는 건 벌써 그 마음이 하나님 떠나간 자예요. 교회 다니면서도 그래요. 그런 사람을 이사야 일 장 열두 절 교회 마당만 밟고 다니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이런 마음 가진 사람들은 또 너희 마음으로, 이 마음이 언제든지 마음에서 나오는 죄가 사탄을 불러들여서 꼭 사 단계 회개 없는 저주받는 게나 좋아하고 사 단계 회개 안 하는 것만 좋아합니다. 마음속에 죄 나온 걸 놔놓으면 거기 귀신이 붙으니까 이 귀신은 그래도 피만 있으면 떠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여러분 잘 되는 걸 제일 방해하는 게 그 사탄인데 거기에 누구부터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 조상 귀신부터다. 너 조상 귀신부터 널 망하기 원한다. 그렇게 가문 좋다는 집안 치고 결혼 생활해가 제대로 사는 집구석이 없어요. 자칭 저들은 가문 좋대요. 아, 출세한 가문이래요. 여러분 정신 차려서 들으세요. 요즘같이 출세하기 쉽고 먹고 살기 쉬운 세상이 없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됐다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사 단계 해결 안 하고 그렇게 살면 자기도 넙복이, 자식이 망하면 넙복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자손들은 결혼식이 나봐야 제대로 살질 못해요. 그렇게 밥술 좀 먹고 산다, 공부 좀 했다, 뭐 가문 좋다 하는 그 후손 치고 이혼 안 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 이혼하는 분들 욕하지 마세요. 그 이혼하는 그분 얼마나 괴로워. 그런데 뭐래? 우때 조상이 더럽게 잘 살다고 좋다고 했기 때문에 그 자손이 그렇게 돼버려요. 그 죄값으로 그렇게 돼요. 그, 그런 것을 갖다 물려주는 사람 되지 말자 이 말이요. 자, 이십사 절 봅니다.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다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도 한마디 안 한다. 사 단계 회개해서 일심일도 경외하자 소리 한마디 안 한다.
이런 부모들 밑에서 자란 사람, 이십오 절 보세요. 너희 허물이, 조상이 죄진 것, 느헤미야 구 장 이 절, 조상 죄값 허물이 이러한 일들, 때를 따라 복을 주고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준비해놓은 모든 복을 너한테 갈 거를 너 조상이 경외하자 소리 말 한마디 안 하고 마음으로 배신에 떠나고 세상 것만 좋다고 출세했다고 거드름 피고 사는 것들은 벌써 자손들에게 오는 복을 주지 마시오 하고 다 물리친 자들이다. 그렇게 이 조상들이 회개기도 안 하고 살면요, 바로 여러분이 지금 기도해도 안 풀리는 게 조상들이 전부 그 따위 짓을 해놨어. 예를 들어 점심때가 돼서 점심 식사를 누가 갖다 주려고 하는 거를 조상들이 회개기도 안 하고 경외하는 사단 회개를 안 하고 사는 그 후손들에게는 우리 자손들에게 식사 갖다 주지 마시오 물리쳤다 이 말이야. 그렇게 때가 돼도 밥이 안 와서 여러분이 굶어서 눈이 쑥 떠가고 환장을 하는 거예요. 이따위 짓 하는 게 우리 조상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지금 회개기도 안 하면 내 후손에게 그걸 물리줘요. 하나님은 새벽에 도와주고 얼마든지 복을 주겠다 그러는데 내 조상들이 이따위 짓을 했다 이 말이요. 그리고 여러분 회개기도 하면서 조상의 그 허물을 회개기도를 얼마나 했습니까? 저도 회개기도 해보면 저희 부친이 나중에는 예수님께 돌아오셨지만은 돌아오시기 전까지는 저희 어머니를 얼마나 핍박했는지 몰라요. 이게 전부 우리에게 복 돌아오는 거 가로막아서 그냥 막은 게 아니요. 물리쳐버렸어. 우리 자손들 복 주지 말라고 물리쳤다 이 말이요. 여러분 물리쳤는데 복을 어디서 줘? 하나님이요 못 주는 걸 이유를 적어놨어요. 그러면 이걸 어찌해야 됩니까? 그걸 놔놓고 아무리 기도해보니 줍니까? 이 죄를 자백을 해서 대신 우리가 도고기도로 용서를 받아야지. 자, 이 새벽에 도움 받읍시다. 왜 하나님은 새벽에 도와준다 그래놓고 도움을 못 받게 하는가? 전능자가 주는데 왜 안 되는가? 죄 가로막힌 건 못 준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이 절 아니요. 근데 이 조상들이 이 짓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늘도 우리도 회개기도 안 하면은 내 후손에게 복을 주지 마시하고 물리치는 사람이 되니 이런 짓을 해놓고 사람답게 살았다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요. 종교 자유라고요? 종교 자유 부르짖는 건 좋으나 그놈의 자유가 네 망하고 네 자손이 망하는데, 우리가 망할 때 나라가 망하게 되는데 거기 자유 찾을 수가 있겠느냐 이 말이요. 우리 바로 삽시다. 하나님 말씀 거짓 없어요. 하나님 말씀 우리를 해치는 게 아니에요. 깨달아 말씀대로 순종하면 내가 살고 가문이 살고 자손이 살고 나라가 살아요. 이 말씀 우리 잊지 맙시다. 자, 그 뒤에 봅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조상들의 죄가 우리에게 복 오는 걸 물리쳤고 너 죄가 바로 또 내가 죄진 죄가 바로 너에게 도와주려는 이 새벽에 돕고 복을 주려는 그 좋은 것을 오는 것을 네가 가로막았다.
세상에 우리가 회개기도 안 하면은 조상이라는 분은 실컷 잘 살고 자손 잘 되라고 했다는 것이 복 오는 걸 갖다 물리쳐서 못 가게 하고, 그래 놓고 죽어서 엉뚱한 데로 가고 말아버리고, 그런 후손으로 태어난 우리는 또 내가 회개기도를 안 해서 나한테 복이 온 것까지 가로막는 이런 이중으로 가로막아 놓고 하나님이 왜 새벽에 도와준다 놓고 안 주느냐고 하는데, 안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씀대로 깨닫질 못해 가로막힌 죄를 무너뜨리질 못했지요. 이제 이 새벽에 다 무너뜨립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께는 할 기 회개기도밖에 없다. 자, 사도행전 스무 장 이십일 절 찾으세요. 이제 됩니다. 이제 새벽에 도움 받으세요. 저도 눈을 감고 하나님께 회개기도 하면서 내 죄도 회개기도 하지만은 조상을 더듬어 보면 어찌 그리 우때 조상들 여러분 밥술이나 먹고 양반집이라 하고 가문이 있다 하는 집 할아버지 그 우때 어른들 여자 미칩디까? 제 눈으로만 봐도요 막 다섯, 제 눈으로 확인한 게 우리 우때 어른 중에 다섯 분도 이게 뭐요? 전부 죄 중에도 에스겔서 이십사 장 음란죄는 더 특별히 다루지요. 이래가 자손들에게 복이 가는 거 전부 물리친 죄 지어놓고 그냥 그분들 다 가셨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풀릴 수가 있나 이 말이요. 응? 이런 죄값을 그냥 물려놓고 가문 좋고 문벌 좋다고 해가지고 결혼식 시기니 결혼할 때야 꽃다발도 많고 그저 싣고 가는 짐도 바리바리 차떼기로 싣고 갔지만은 마음이 맞아야 살지요. 어떤 분 캐요? 우리는 부부지간에 마음이 찰떡 같은데요. 그래 며칠 있다 하나 죽이삐리요. 하나님 바로 죽이삐리요. 그래야 마음이 맞다는 소리가 쏙 들어가삐리지. 그러니까 천만 가지 재앙을 아버지가 다 하고 죽이고 살리고 누가 해요? 아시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죽이고 살리고 하나님이에요. 제발 우리 그거 걸리지 말자 이 말이요. 조상들이 어떻게 해놨든 네가 자백만 하면 된다 했으니 내 눈으로 빈 거 자백합시다. 근데 눈에 안 보이는데요. 옆에 들리는 소리 내 거로 자백합시다. 자, 우리는 종종 보면 조금만 뭘 하고 나면 나는 출세했다고 성공했다고 착각 속에 빠져. 그래서 회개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이 회개만 하기 요구하는데도 하나님을 찾는데 회개도 없이 찾아 제끼고, 그래놓고 조상들이 죄 짓다는 게 뭐래? 자손들에게 복이 나가는 걸 갖다 막는 게 아니라 물리쳐버렸어요. 아이고 뭐 물리쳐버려. 그러니까 복이라는 걸 냄새도 못 맡아보게 만들어. 응? 이따위 짓을 해놓고 부모들이라고 살았다가 그냥 죽어가는 모습들. 이걸 갖다 바로 가르쳐주는 학문이 어디 있으며 종교가 어디 있었습니까? 오늘날 기독교가 한국에 들어온 지 백 년이 됐다고 하지만은 이런 조상의 죄를 갖다가 어디다가 한문 회개하라고 내놨더냐 이 말이에요.
십몇 년 전에 이 소리 외친다고 탕 무엇인가 그 양반이 날 보고 조상죄 한다고 이다 이래요. 성경에 하나님이 정했지 내가 정했나요? 응? 너무너무 많은 하나님의 기적인데 우리는 이 죄를 놔놓고 복을 못 받는다고 하니 복이 오는 걸 갖다 그냥 놔두면 냄새라도 맡을 낀데 아예 물리쳐 놓은 게 냄새도 맡을 수가 없도록. 자, 아버지는 우리에게 바로 가르쳐 줬습니다. 그럼 우리는 순종만 하면 돼요. 주여, 우리 조상이 이런 죄 지은 거 내 눈으로 봤습니다. 내가 누굴 통해 들었습니다. 용서해 달라고. 그러면 아버지는 지어줍니다. 우리 모두 복받고 삽시다. 뭐 가문이 좋아요? 망하게 하는 가문? 뭐가 좋은 겁니까? 자손들 야무지게 이렇게 못 살아. 보릿고개도 못 넘어가게 그러면 게 그게 가문 좋은 거요? 이제라도 바로 삽시다. 여러분이요, 주님 앞에 죄를 바로 회개하려고 깨달음을 얻어서 내놔 보면은 어디서 잡을 시간이 어디 있어요? 지금 내가 내 자손하고 죽고 있는데 어디서 그렇게 잡을 시간이 있어? 여러분 병원에 가서 되게 아프니까 잠 없디까? 몸띠만 좀 아파도 잠이 안 오지요? 어떻게 사람답게 사는 생각을 그렇게 못합니까? 지금 내가 죽고 내 자손이 죽고 지금 하나님을 도와주려고 하는데 죄 때문에 안 되는 걸 들으면은 이 조상이 이렇게 내 죄를, 내 복을, 나에게 오는 복을, 내 자손에게 오는 복을 전부 다 물리쳐 놨다고 생각하면요, 통탄할 일 아니요. 그래놓고 조상들이 잘 살았다고 뻔뻔스럽게 나갔죠. 어느 종교 어느 학문이 너 조상죄 때문에 있다고 가르쳐 준 데가 있습니까? 하나님이기 때문에 가르쳐 주지요. 너 조상 마귀가 네 속에 들어서 널 갖다가 아주 악인으로 만들고 욕심 만들고 거짓말쟁이로 만들었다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아니요. 근데 여러분 뭐요? 집안에 앉아가지고 남들하고 얘기하면 우리 할아버지는 잘 살았고 아버지는 잘 살았고, 아, 똥개가 그래 먹을 거 많았다고 그게 잘 된 거요 그래. 자, 우리 회개 바로 합시다. 나에게 오는 복을 내 죄도 막았지만은 조상은 물리쳐버렸어. 우린 그런 사람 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회개 바로 하고 삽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한테는 회개만 해라. 자, 사도행전 스무 장 이십일 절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 대한 회개뿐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면 믿음은 아버지가 주시는 거예요. 그 우리가 해야 될 건 회개밖에 할 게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고 살리고 복주고 뺏고 다 합니다. 왜 우리가 문제가 안 풀리느냐? 저는 문제 안 풀리는 게 오히려 감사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풀리면 회개가 할 게 없는가 다 한 줄 알고 있다가 넘어지기 쉬운데 안 풀리고 오래도록 갈 때는 뭐 때문에 안 풀린가? 이렇게 말씀 깨닫고 보니까 아이고 조상이, 우리 우대 조상이 하나님을 안 믿은 조상이 나에게 오는 복을 갖다 다 전부 빠꾸시겠구나.
자, 보세요. 식당에다가 음식을 쓰겠다. 그러면 그 음식이 집에까지 와가지고 내 죄 때문에 냄새나 맡고 못 먹는 건 내 죄 때문인 거 알지만은, 우때 조상이 죄 지놓고 죽은 거는 식당에 주문한 음식이 오는 걸 갖다 가져가지 말라고 아예 물리쳐버리 놔놓이 냄새도 못 맡아보게 해야 돼. 이런 짓을 하고 우리가 사람답게 살았다 할 수 있습니까? 이래놓고도 회개 안 하고 된다 소리를 어디서 할 수 있습니까? 한 번만 회개한다 소리가 어디서 할 수 있느냐 이 말이요. 우린 죄를 계속 짓고 사는데 어째서 한 번만 회개하면 된다는 그 짐승 같은 소리로 누굴 속이려고 그따위 짓 하는 거야. 조상 마귀보다 못잖게 못한 더러운 놈들이죠. 우리 바로 깨달읍시다. 우리는 복 받읍시다. 하나님은 만복의 근원이요. 천국 가고 지옥 가는 것부터, 죽고 사는 것부터, 부귀 영화 높아지고 낮아지는 것부터 모든 병 다 문제 해결한다고 했으니 조상죄 철저히 회개하고 내 죄 자백해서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준비한 복 다 받읍시다. 자, 자식들이 안 된다고 어디다 한탄할랍니까? 내가 그 자식에게 내려가는 복을 갖다 물리친 죄를 지어놓고 우리 바로 회개합시다. 얼마나 하나님을 괴롭혔습니까? 몰라서 괴롭히고 안다고 하면서도 행하지 않아 사 단계 해결 안 해 괴롭히고 한 번 죄 질 때마다 하나님을 괴롭혀 놓는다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사 절 너 죄로 날 괴롭혔구나. 그런데 우린 괴롭힌 죄로 그냥 놔놓고 있었으니 이전 그래도 필요 다 씻읍시다. 하나님도 편히 해드리고 나도 편안함을 얻고 우리 모두 복이나 받읍시다. 제일교회 성도님 끝까지 참아 왕이 됩시다. 다 같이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이렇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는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주고 싶으면 천지를 창조하시고도 다 주셨고 또 그래도 불순종하고 탕자가 되어 떠나간 저희들에게 그래도 복 주시려고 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셔서 반드시 복 받아라 했건만은 우리가 어른이 되어 자손들에게 복은 못 물리주고 하나님이 주는 복까지 여호와 이레 준비한 복을 다 물리쳐는 미련한 삶을 살고 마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해 주옵소서. 나에게 오는 죄를 내 죄값으로 가로막는 자 되지 말게 하옵시고 아버지 앞에 회개만 하여 다 받으라고 했으니 오늘 이 새벽의 도움으로 모두가 그 복을 받게 하옵소서. 내 자녀들이 왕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넛복 있는 사람이라 소문나게 하옵소서. 모두가 말씀에 순종하여 잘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